안녕하세요. 오늘은 깨봉 커리큘럼에 나오는 문제. 여기 동그라미 공원 면적이 40만 제곱미터. 그럼 공원 지름은 대략 얼마일까요? 실생활에서 나오는 문제죠. 이걸 보고 바로 5초 안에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이런 문제를 보면 연산으로 생각을 해서 공식 튀어나오죠. 파이 r 제곱은 이제 40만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r 제곱을 구하는 거니까 40 이거를 뭘로 나눠요? 파이로 나눠요. 파이를 3.14 정도를 넣고 하면은 이제 쥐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 다 나온 걸 또 루트를 씌워야 돼. r을 구하려니까. 너무 복잡하죠. 그럼 우리가 이런 문제를 보고 어떻게 바로 저렇게 대답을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이런 문제를 보고 어떻게 5초 안에 바로 나올 수 있을까, 대답이? 그럼 이런 문제를 보고 어떻게 5초 안에 바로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수학의 힘이에요.
오.
수학은 실생활에 쓰라고 나온 거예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연산은 보통 수학이 아니죠. 그냥 기계적 계산이죠. 수학이라 하면 머리를 쓰는 거예요. 머리를 쓴다는 것은 쉽고 아는 것으로. 그 중에 하나가 관계예요. 여기 보면 면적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동그라미는 어려운데 면적하면 떠오르는 도형? 정사각형. 보통 우리가 면적을 말할 때는 정사각형 개수로 말하죠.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원과 이 원에 관계된 정사각형, 이 원을 둘러싼, 왜 나무가 없지? 공원인데. 이 원을 둘러싼 정사각형을 한번 우리가 그려봐요. 자. <laughs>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려놓으면은 우리가 이 원과 이 정사각형의 관계, 바로 이 면적은 이 면적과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알 수 있죠? 4대 5예요. 왜 4대 5냐면 대략 이걸 우리가 반지름이 1인 걸로 하면은 이 원의 면적은 파이, 그리고 이 네모의 면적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1이니까 2 곱하기 2에서 4. 그래서 정확히 이게 파이면 이게 4. 대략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파이를 3.14라고 하면은 이것은 4. 만약에 이걸 100으로 놓으면은 25배니까 이거 25배 하면은 약 80. 80이 조금 안 되겠네. 그러니까 이 전체 면적의 80%를 차지하는 거죠. 우리가 여기 화살을 랜덤하게 100개를 쏘면 80개가 이 안에 있고 이 바깥에 있는 것은 딱 20개. 그러면 이걸 이제 간단히 쓰면 사실은 4대 5 정도 되죠. 그러면 이게 여기 보면은 40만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40만이면은 이 네모는 당연히 50만. 그래서 이 네모가 50만이고, 그럼 이 길이를 우리가 묻는 거죠. 이게 지름이니까. 이것은 이거의 뿌리. 50만의 뿌리는 정확히 50만 제곱미터. 뿌리를 찾아보면은 미터는 미터, 미터 곱하기 만은 100, 100, 100 곱하기 100 됐고, 50은 비슷한 숫자 7 곱하기 7, 49. 7 곱하기 7. 그러니까 뿌리는 700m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보고 아, 40만, 50만이구나. 그러면은 700m이구나. 이렇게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원과 이 네모라는 거의 정사각형의 관계를 떠올리는 힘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4대 5 정도 된다는 것을 느낌으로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40만이면 아, 50만. 그리고 50만도 바로 이렇게 분해를 하는 힘, 뿌리니까. 그래서 실생활의 수학이 항상 존재를 한다는 거고, 그것은 연산이 아니고 수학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은 항상 문제를 보고 생각하는 힘, 생각한다는 게 무엇이냐? 쉽고 아는 것으로. 그리고 쉽고 아는 것으로 만드는 것 중에 중요한 거 하나? 바로 관계를 떠올리는 힘. 놀면서 수학 만점 이상 깨봉!